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3년형 포드 레인저 랩터에 대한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3000cc V6 twin turbo 엔진은 휘발유 엔진으로 나왔습니다. 392마력을 자랑하고요. 구형 랩터에 굳이 비교한다면 배 정도의 마력을 자랑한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길이는 5381mm고 폭은 1922mm입니다. 구형 랩터에 비하면 약 50mm 정도 작은 폭입니다. 그리고 신형 레인저에 비교를 하면 약 100mm 정도 폭이 넓습니다. 색깔은 8가지 종류 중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옵션으로는 beadlock을 선택을 하면 호주 달러로 2,000불을 더 추가를 하게 되고요. 렙터 decal을 선택을 하게 되면 500불의 추가 금액이 있습니다. 그리고 롤러 셔터를 설치를 할 경우 3,500불의 추가 금액이 발생을 합니다. 7가지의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Normal, Sports, Slippery, Mud, Sand, Baja, 그리고 rock crawling이 있고요. Normal, Comfort, Sports, 오프로드 등으로 steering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고, 댐퍼 세팅은 물론 배기음까지도 4가지 종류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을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C clamp 모양으로 되어 있는 tail light고요. 그리고 헤드라이트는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랩터에서만 적용되는 포드라는 큰 글씨가 박혀있는 그릴 보실 수가 있고요. 정면에 좌우로 recovery point가 있습니다. 일반 레인저하고 달리 커버가 씌워져 있는 게 다릅니다. 일반 레인저보다 약 100mm 정도 폭이 넓습니다만 실제 차를 봤을 때는 훨씬 더 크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건 fender flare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넓어 보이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큼지막한 그릴과 포드라는 글씨가 있어서 훨씬 더 차가 강하고 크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앞쪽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카메라가 있고 카메라를 닦을 수가 있도록 해놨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뒤쪽에도 카메라가 있지만은 거기에는 또 닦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들은 험로를 자주 타다 보면 앞쪽보다는 뒤쪽 카메라를 더 볼 때가 많은데 뒤쪽 카메라도 같이 닦아줄 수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약간 들긴 합니다. 좌우 사이드 미러 밑에 라이트도 있고요. 카메라가 있습니다. 360도 카메라 적용할 수가 있고 360도 전체를 밝힐 수 있는 zone lighting 시스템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좌우뿐만 아니라 본넷 위에도 저렇게 환기 구멍이 있습니다. 엔진 열을 쉽게 뺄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는 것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타이어는 33인치 기본이고요. 285에 70에 17인치 타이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2000불의 추가 옵션을 더 지불을 하시면 beadlock이 되어 있는 휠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KO2 all-terrain 타이어가 또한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날 영상 촬영을 위해서 준비된 차가 흰색밖에 없어서 제가 흰색을 촬영하게 됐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흰색보다는 조금 이 차의 특색에 맞는 색깔이라 그러면 조금 더 튀는 색깔인 오렌지 색깔이나 차라리 빨간색과 같은 그런 색깔이 어울리지 않겠나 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 색깔이었습니다. 이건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리고 사이드 스텝은 기존 렙터 전작에 나온 사이드 스텝과 똑같습니다. 그것도 그랬지만은 상당히 사이드 스텝이 아니라 락 슬라이더의 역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상당히 단단한 재질로 만들어져 있고요. 블라인드 스팟 레이더가 깜빡이 등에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디자인이 깔끔한 느낌은 드는데 후진하다가 쳐박으면 견적 생각보다 심하게 나온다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아쉬운 건 신형 레인저와 달리 저기 사이드 스텝 같은 게 없습니다. 렙터 같은 경우에는 뒤에 머플러를 두 개를 빼다 보니까 디자인상 어쩔 수 없이 사이드 스텝을 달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레인저에 비해서 100mm 정도 넓어진 건 사실인데요. 기본적인 디자인은 비슷합니다. 포드 로고 밑에 카메라 있고요. 단 랩터라고 로고가 딱 붙어 있습니다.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뒤에 카메라도 닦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구형 랩터의 경우는 정면에서 봤을 때 넓은 게 아주 빵빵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신형 랩터의 경우에는 그런 느낌은 약간 약한 것 같은 아쉬움은 있습니다. 테일게이트의 경우에는 레인저와 동일합니다. torsion bar가 숨어 있어서 문을 쉽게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안쪽에 12V 아울렛이 있습니다. 외부 전원 끌어다가 냉장고라든지 그런 액세서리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짐칸에 라이트가 있습니다. LED 라이트가 있어서 밤에도 물건을 빼고 넣고 하기 쉽도록 하는 그런 편의 사양이 있습니다. 와일드 트랙이나 그런 사양에 비해서는 약간 떨어질 수 있는데 실제 이걸 작업용으로 쓰는 용도는 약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tailgate에 C clamp를 체결해서 간단하게 작업할 수 있는 것은 기존 레인저와 똑같은 디자인이고, 차체 좌우에 볼트 너트를 체결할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특히 캠핑을 위해서 루프탑 텐트를 설치할 때 유용하게 쓰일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ladder frame 샤시입니다. 튼튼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2.3mm 두께를 자랑하는 강철로 만든 undercover protector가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요. 돌을 칠 때 충분히 바닥을 보호해 줄 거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side step rock slide의 역할을 충분히 하는 side step입니다. 저희들이 흔히 4-wheel drive를 구입할 때 가장 먼저 바꾸는 게 쇼바랑 스프링인데요. 랩터의 경우는 절대 바꿀 필요가 없을 정도로 폭스에서 나온 2.5인치 쇼바가 normal 오프로드 스포츠 모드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 절대 aftermarket 쇼바로 바꿀 필요가 없다라는 점, 아주 특별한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쇼바라든지 기본 세팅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2.5인치가 기본 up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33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지만 아무런 추가적인 어떤 장치 없이 35인치 타이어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 봅니다. 양쪽에 하나씩 배기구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견인 고리도 하나씩 있습니다. 중간에는 트레일러를 또 견인할 수 있는 장치까지 기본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엔진 룸입니다. 레인저랑 특별하게 다를 건 없습니다. 똑같은데 엔진이 다르다 보니까 엔진과 관계된 일부는 다릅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가장 크게 다른 거는 레인저의 경우에는 배터리를 하나 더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랩터의 경우는 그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 그게 가장 큰 다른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공기 흡입구라든지 그런 기본적인 거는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게 V6 3000cc 휘발유 엔진입니다. 392마력 EcoBoost twin turbo 엔진을 보고 계십니다. V6 디젤의 경우에는 약 250마력 600Nm의 토크를 자랑하지만은 휘발유의 경우에는 그보다 오히려 150마력 이상 더 마력이 세기 때문에 운전하는 재미는 월등히 탁월하게 뛰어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보통 유트를 가지고 캠핑을 할 때 twin 배터리가 기본입니다. 하지만 이 차에는 twin 배터리가 없는 걸 봤을 때는 캠핑도 좋지만은 캠핑보다는 driving의 재미를 우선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엔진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실내를 들어가 봅니다. 기본 레인저랑 똑같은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을 열고 닫는 것도 똑같고요. 첫인상을 먼저 말씀드린다면 전혀 좁다든지 작다라는 그런 느낌은 받지 않습니다. 특별하게 다른 점은 빨간색으로 여러 군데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와일드 트랙보다 훨씬 더 고급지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특히 시트를 봤을 때는 구형도 그렇지만은 전투기의 조종석에서 영감을 받았다라고 하는데, 사실 구형은 약간 억지스러운 느낌이 들었는데 신형의 경우에는 와, 멋지다 라는 느낌을 한눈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포인트 곳곳에 상당히 많이 줬습니다만 전혀 무리하지 않게 깔끔하게 잘 들어갔다라는 느낌 충분히 받고요. 특히 핸들의 경우에는 다른 레인저와 달리 랩터만의 디자인으로 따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이 레인저랑 약간 다릅니다. 그 외 10단 변속기 똑같고요. 그 다음에 2-wheel drive, all-wheel drive, 4WD high, low 기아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디자인은 와일드 트랙과 거의 흡사한데 포인트를 줘서 확실하게 다른 느낌을 줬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구형의 경우에는 운전석으로 앉았을 때 양쪽 허리를 받쳐주는 support 상당히 좋았습니다만 엉덩이를 받쳐주는 느낌은 조금 모자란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요. 신형의 경우에는 전혀 그런 거 없이 아래 위로 상하로 딱 제대로 잡아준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콘솔 박스 사이즈 똑같습니다. 똑같고 충분히 크기 때문에 여러가지 막 넣을 수 있도록 잘 디자인 되어 있고요. 랩터라는 로고를 의자에 박아놓은 것도 상당히 깔끔하게 박아놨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곳곳에 컵 홀더라든지 여러 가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storage 시스템들이 많이 있습니다. 충분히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이것저것 막 넣을 수가 있고요. 시트라든지 핸들, 그 외에 여러 가죽들이 상당히 고급지다 라는 느낌 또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레인저에서는 옵션으로 선택해야 됩니다. B&O 10스피커 사운드 시스템이 랩터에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과 같이 2H, 4H, 4A 여러 모드를 다이얼을 돌리든지 스위치를 눌러서 바꿀 수가 있고요. 10단 변속은 레인저에 적용되는 변속과 똑같습니다만은 V6 휘발유 엔진에 맞도록 튠을 따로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과 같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전화기를 무선 충전할 수 있는 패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질감 상당히 뛰어났습니다. 딱 잡았을 때 전혀 미끄러지지 않는다라는 느낌 충분히 받을 수 있는 핸들이었습니다. 지붕 위로 6개의 스위치가 있습니다. 레인저급에서는 옵션으로 선택해야 되는 스위치가 랩터에서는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LED light bar라든지 콤프레셔 등을 저희들이 설치를 할 때 따로 어렵게 배선 작업을 할 필요가 없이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 공간도 충분합니다. 문짝이라든지 콘솔 쪽에 물병이라든지 컵 같은 거 놓을 수 있도록 다 되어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과 조수석을 최대한 뒤로 당긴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좁은 느낌이 드는데 운전석을 최적한 사이즈로 딱 맞췄을 때는 전혀 공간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트를 위로 제치면 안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각종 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외에 중요한 그런 걸 넣어놔도 될 만큼 넓은 그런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레인저도 있는 그런 똑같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형보다는 훨씬 더 뒷자리 공간이 안정적입니다. 좀 더 편안한 걸 느낄 수가 있고요. 특별히 레인저와 크게 또 차이가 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계기판입니다. 기존 레인저는 8인치 LED인 것에 비해서 랩터의 경우는 12.4인치 LED고요. 중앙에 있는 LED 터치스크린의 경우에는 와일드 트랙과 같이 12.1인치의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스크린의 시인성 상당히 뛰어납니다. 물론 계기판도 마찬가지고 밤이나 낮이나 봤을 때 한눈에 딱 볼 수 있도록 시인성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각종 인포메이션 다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에 있는 스위치를 조작을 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중앙에 있는 12인치 터치스크린으로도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랩터에만 있는 paddle shift, 역시 랩터는 운전의 재미로 타는 차다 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장치가 바로 저 paddle shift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영상 찍으러 갔다가 욱하는 걸 참았습니다. 진짜 앞뒤 안 가리고 요거 하나 그냥 계약해 말어 할 정도로 상당히 탐이 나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일이라든지 뭐 그런 거하고 관계없이 그냥 운전하는 그 재미, 그리고 요런 거 하나 또 타고 다니면 또 그냥 다 쳐다보거든. 그런 맛으로 봤을 때 아, 참 탐난다 라는 걸 도저히 지울 수 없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테스트 드라이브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요. 지금 차들이 너무 없어서 제가 이번에 영상에 담은 차도 손님에게 인도가 돼야 되는 차량인데 그 짧은 시간에 제가 영상으로 담았고요. 제가 테스트 드라이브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그러면 바로 연락을 준다라고 하니까 제가 테스트 드라이빙 하는 그때 2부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렙터 상당히 탐나는 차고요. 여러분의 의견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